부동산에 관한 모든 궁금증을 쉽게 쉽게 풀어주는 부동산 SOS TV 김PD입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시러 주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주정환입니다.
네, 대표님. 자,
이 연필을 돌리듯 부동산이 돌고 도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아, 돌고 돌아요?
네, 부동산이 돌고 돌아서, 네?
사고 팔고?
사고 오르고 또 사고.
팔아야 되지 않아요?
아니, 파는 건 나중에 팔아요.
그렇지.
사고 오르고 또 사고.
계속 모아주면 좋지. 그렇지. 많이 갖고 있으면 좋지.
네, 네, 네.
자, 이번 시간에는 광명시 재개발 12차?
14구역이에요. 왜 자꾸 차라 그래.
아, 씨.
우리 모의고사가 아니라니까.
아, 차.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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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차, 차, 차.
14구역이에요.
네, 14구요. 네.
네, 오늘은 이제 14구역 이제 또 한번 가격이랑 한번 특징을 읊어드리는데요. 지금 뭐 14구역 이제 뭐 14, 15, 16구역 이제 계속 제가 해드릴 건데, 14, 15, 16은 조금 더 편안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주를 한 지역이기 때문에.
아, 다 나왔구나.
예예, 다 나왔습니다.
아, 그럼 이제 뭐 기다리면 되겠네. 네네. 그럼 화면 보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4구역도 지금 단계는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이 광명 4구역 기준으로 해서 1구역, 2구역, 4구역, 5구역, 그리고 이제 여기 14, 16, 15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쪽 편에 있는 구역들은 지금 상당히 더 이제 진행 단계가 빠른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4구역 건립세대 수는 1187이고요. 조합원 수는 663, 일반 분양은 524세대를 일반 분양을 합니다. 시공사는 대우랑 하나가 컨소시엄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14구역은 2주가 이제 다 마무리가 되어 있고 지금 이제 철거 중에 있습니다. 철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14구역에 이제 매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구역 지금 4월 20일자 기준으로 매물은 50제곱미터, 59제곱미터 A형일 때 권리가격은 2억 700, 2억 7,500, 그리고 프리미엄은 3억, 매매가격은 5억 7,500. 그리고 이제 14구역도 이주비는 승계는 가능합니다. 이주비는 승계는 가능하고 한 50 조금 약간 더 깎일 거는 같습니다. 이주비가 받은 금액의 60%에서 한 50% 정도만 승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14구역 74제곱미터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은 84 자체가 지금 14구역도 상당히 조금 물건이 많이 품귀 현상이 있습니다. 84 자체는 지금 나오지가 않네요. 74제곱미터 A로 했을 때 권리가격이 1억이고요. 프리미엄이 3억 4천, 매매가격은 4억 4천. 물론 이주비가 승계가 가능합니다. 자, 14구역도 지금 요 15, 16, 14가 나란히 이제 이주를 하고 철거를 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많이 각광을 받고 이슈가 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11구역 옆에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어떤 11구역의 어떤 특수성도 많이 그 효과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많이 보고 있고, 네, 일단은 14구역은 뭐 크게 뭐 유의하실 점은 없습니다. 일단은 그 법이 강화가 되기 전에 이루어졌던 지역이다 보니까 네네, 상당히 순조롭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 14구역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
아, 네. 여기 이사 나가서 그런가? 아, 좋네요.
뭐야?
여러분들,
재개발이 좋아요? 아니면 부동산 SOSTV가 좋아요? 쉽게 쉽게 설명하는 뭐가 좋아요?
부동산 SSTV가 좋죠?
정말 쉽게 쉽게 풀어드리지 않습니까? 광명시 이 전 지역의 시세 분석과 광명시 전 지역의 특징을 쉽게 쉽게 풀어주는
부동산 SOS TV 하나하나씩 짚어드리니까 여러분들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TV. 이런 채널이 KBS, MBC처럼 정규 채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부동산 TV 같은 거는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우리가 나가는.
우리는 안 불러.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언젠가 부르시면 나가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